네, 안녕하세요. 호두아빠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는데, 제가 최근에 좀 바빴던 일들이 좀 있었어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고, 가장 바빴던 이유 중 하나가 이제 이사 문제. 제가 지금 여기 살고 있는 곳이 곧 재개발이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는 이사를 해야 될 때가 됐습니다. 그래가지고 드디어 호두아빠 이사를 하게 됩니다. 짐들은 어제부터 해서 다 좀 정리를 해놨어요. 혼자 산 지 10년 됐는데 혼자 한 10년 살다 보니까 나름 짐들이 꽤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살던 자취방이고, 호두야 이사해야 돼. 너 이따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갈 수 있겠어? 응? 호두야, 원래 새 집에는 새 고양이가 들어가야 되는데 너만 유일하게 승낙해준 거야. 알았지? <laughs> 호두도 이사가자. 네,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했던 대박포차라고 이제 맛있는 횟집이었는데 기아 선수들도 자주 왔다 갔다 하는, 여기 보시면 다 문을 닫았습니다. 이렇게 출입금지도 붙여놓고요. 여기는 이제 맛있는 치킨집, 호프집이었는데 사람도 이제 주말 저녁이 되면 사람이 많고, 네, 이렇게 다 나가셨고요. 네, 여기는 이제 제가 자주 가던 슈퍼였습니다. 나들가게였는데, 네, 여기도 이렇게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여기 중국집, 제가 또 중식 진짜 좋아해가지고 자주 갔던 데인데 여기 사장님도 가셨고, 여기 보시면 모든 건물들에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네, 마치 그 디스토피아 세계관처럼 지구가 멸망하고 저 혼자 살아있는 느낌? 네. 고인물의 세계, 죽음만이 존재하는 곳. 인사나 해볼까?
그거 하나도 없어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이제 오늘 이사 가서 마지막 인사드리려고.
아이고, 그래요. 아, 그래요. 저희도 화요일 날 철거해요, 완전히.
네네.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정 많이 들었는데.
그러니까요.
아, 건강하시고요.
예, 항상 건강하십시오.
네.
예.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할머니, 저 오늘 갑니다.
어디 갔다 왔냐?
아, 저 산책하고 왔어요. 한 바퀴.
아니,
마지막 가는 길에.
그 시기 지금 못 나간다, 우리는.
아, 그래요?
그때 니가 가져갈 때 저 농도 비춰주고 요 농도 비춰주고.
어땠어요? 할머니가 바라보는 병관이.
잘하지, 착하지.
<laughs>
착하지. 그게 착한 게 이 세상한테 둘리지 말고 살으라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우리 내가 왜 그 소리를 하냐면,
네, 저도 할머니도 아프지 마시고 건강하시고 항상.
그래, 그래, 고맙다.
<laughs> 네, 한 번씩 연락드릴게요.
고마워. 잘 살아. 장가 갈 때 연락해.
아, 네. <laughs>
장가 갈 때.
짐을 다 뺐습니다. 어디야? 새 집으로 가자. 가자. 드디어 우리 새 집입니다. 따라다라따. 그부금 따라다라따. 네, 드디어 모든 정리가 끝났습니다. 사실 뭐 저는 별로 한 건 없고요. 저희 기사님들이 오셔서 다 해주셨습니다. 뭐 에어컨 설치부터 TV 설치도 잘 해주셨고, 뭐 청소기라든지, 네, 아직 여긴 좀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예진쌤 고프로가 있는 거야. 근데 예진쌤 어디다 영상 뭐 올려요?
네,
안 올리지. 찍어요, 찍는데.
맨날 맨날 나한테 이거 브이로그 올려야지 해놓고 안 올린다. 이거 브이로그 찍을 거니까 한번 찍자 소유쌤 이래놓고 맨날 안 와.
오늘 집들인데 사실 요리는 집주인이 안 합니다.
요리 집주인이 다 해놓고 마지막으로 하고 있어요.
오늘은 교육운영부 집들입니다.
아, 어머머.
최근에 호두가 아파가지고 병원을 갔다 왔어요. 네카라도 하고.
호두야. 알겠어, 알았대.
뒤뚱뒤뚱.
엉덩이 좀 해주려고 했는데. 나도야, 나도.
아, 저기요, 여기 이러시 마시고 집에 가세요.
딱 고양이 심리를 내가 또 잘 알지.
아, 걸렸어.
<laughs>
아니 지금 앞뒤로 다 바뀌어가지고. 아, 위에 거
이 위에 거.
아.
누르면 뽀뽀뽀뽀 얼굴도 해줘야 되는 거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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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씨.
메뉴를 주문하는 병관쌤.
새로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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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그래서 다빈치 코드는 언제 한다고요?
좋다. 하하. 잘한다.
요리하는 병관이.
요리하는 남자.
딴다란단. <laughs> 노래 너무 구식인가? <laughs> 란다란단.
따라라라라라.
봐봐, 오뎅탕 파글파글.
좋아한다.
오.
조심.
오, 손 떨려, 손 떨려, 손 떨려.
나와서.
우리 챌린지도 찍었어요.
오늘 집들이 음식입니다. 이건 준용쌤이 선물해준 회인데 오늘 준용쌤 일이 있어가지고 참여 못한 게 너무 아쉽네.
이건 병관쌤이 끓인 오뎅탕. 탕탕탕탕 탕탕탕.
당당당.
수민이가 만든 주먹.
주먹밥이.
그냥 주먹.
등장! 주인공 등장!
아이아이 아이아이.
내
난 여기 아니야.
남주가 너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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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뭘 버리고 와.
고생했습니다.
8시간 수업하고 온 사람.
또.
늦었습니다.
와, 교원쌤까지.
어서오세요.
와.
세느라 늦었고요.
아니요.
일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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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뭔가요? 디퓨저인가요?
대표 좀 감사합니다. 네, 이거 사무실에 잘 쓸게요.
여기.
술? 어머.
누구 죽이려고 해요, 오늘? 그냥.
뭐야? 막걸리? 막걸리? 술 왜 이렇게 많아?
복선도가!
왜 이렇게 좋아해?
왜 당신이 좋아해? <laughs> 자, 우리 교원부 이렇게 다 모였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하고 한잔합시다. 아, <laughs> 언제 마셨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캐릭터가 일관돼.
짠. 술 좀만 마시고 제발. <laughs>
그 자고 간다. 원래 헛소리 하지 말고, 헛소리 하지 말고, 헛소리 하지
자, 우리 교원부 화이팅 합시다. 교원부 화이팅!
예, 맛있게 드세요.
아, 그거 해야 돼.
한번 나가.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미친 사람처럼 모르겠지? 나 하이볼
얘들아, 술 먹으면 이제 가. 얘들아, 집에 가라. 왜 내 집인데 좀 가주면 안 되겠니?
약속하라고? 아니요.
병관쌤 이사 및 집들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난 줄 알았지.
여러분, 유바 유바. 뭐 이 자식이야, 유바.